어제 아침에 이어서 하나님의 지혜를 얻으라, 하나님의 지혜라는 제목으로 두 번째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얻으라, 하나님의 지혜에 관련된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기왕 사는 것 잘 살기를 원하죠. 그렇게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여러 가지 욕심을 갖게 됩니다. 하지만 그 대부분의 욕심들은 자신의 욕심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러나 결국은 자기 욕심이 오히려 자기를 망하게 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른 사람이 자신을 속이는 것보다 자신이 자신을 속이는 것에 의해서 인생을 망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인생의 가장 큰 적은 자기 자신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필요한 모든 좋은 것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분은 변동이 심한 분이 아니고 때때로 있다가 없어지는 그런 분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주신다. 어제 아침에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위로부터 좋은 것들, 은사와 은혜를 주신다. 오늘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유가 어디 있는가? 그것은 우리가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드러나는, 하나님의 나라가 잘 드러내는 그런 첫 열매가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들을 주신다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낚시, 낚시 해보셨나요? 낚시를 하러 갈 때 꼭 챙겨야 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 가운데 성공적인 낚시를 위해서는 뭘 가지고 가죠? 미끼라는 것을 가지고 갑니다. 미끼. 미끼 들어보셨죠? 뭐 이렇게 성공적으로 이렇게 사업장을 잘 꾸려나가기 위해서는 미끼 상품들을 내놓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뭐 원 플러스 원도 하고, 그렇죠? 또 어떤 곳에 가보면 아주 그 미끼 상품으로 아주 싼 걸 내놓습니다. 그냥 그저 개당 천 원 정도 그렇게 그러니까 에야 이거 천 원이면 싼데 먹지 하고 들어가서 사서 먹다 보면 그것만 먹는 게 아니고 또 다른 것도 시키게 되고 또 다른 것도 시키게 해서 말 그대로 미끼 상품에 걸려 들어가지고 처음에는 요것만 먹지 했는데 자주 왔다 갔다 하면 그 싼 것만 먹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비싼 것도 먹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사람들은 그 미끼 상품에 잘 걸려들죠. 미끼라는 게 있어야 낚시를 성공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모든 낚시 장비들을 다 챙겼음에도 불구하고 미끼가 없다면은 고기들을 뭐예요? 유혹할 수가 없고, 당연히 고기를 모을 수 없다면은 낚시는 실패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미끼가 무슨 역할을 하는 겁니까? 당연히 물고기를 속이기 위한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물고기로 하여금 마치 자신이 자신의 먹이가 많은 것처럼 착각하도록 만드는 겁니다. 그곳으로 모이게 만들고 또 그 미끼를 물게 만들어서 물고기를 잡도록 하는 것이기 때문에 미끼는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미끼가 어떤 용도로 사용됩니까? 속이는 용도입니다. 그것에 속으면 물고기는 낚시꾼에게 걸리게 되는 겁니다. 오늘 성경에 아주 중요한 야고보 사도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교훈 가운데 중요한 원리 중에 하나가 바로 미끼라는 개념이 등장하고 있다는 겁니다. 미끼가 뭐냐? 말 그대로 속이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미끼를 넣는 낚시꾼이 있고 또 그 미끼를 물어서 낚싯대에 걸리는 물고기가 있는 것처럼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는 속이는 사람이 있고 속는 사람이 있습니다. 속이는 사람도 나쁘지만은 속는 사람도 어리석은 겁니다. 그래서 가끔 세상 살다 보면 속음, 속아서 이렇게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아이고 속는 내가 바보지 뭐 그러면서 속는 자신을 원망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오늘 성경에서 누가 속이고 속는 사람입니까? 누가 속이는 사람이고 누가 속는 사람입니까? 오늘 야고보서 일 장 앞에 나와 있는 십사 절 말씀을 보세요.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했습니다. 결국 속이는 사람은 누굽니까? 본인입니다. 본인. 속는 사람은 누굽니까? 역시 본인입니다. 속이는 사람도 본인이고 속는 사람도 본인이라는 겁니다. 십육 절 말씀 시작하면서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재미있지 않습니까? 스스로 자신을 속이고 또 자신은 거기에 속습니다. 결국 이 세상에서 욕심을 부리며 사는 사람들은 마치 스스로 자기 자신에게 미끼를 던져서 스스로 그 미끼를 물어서 잡히는 물고기와 같은 그런 신세가 된다는 겁니다. 누가? 자기가 스스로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몇 가지로 정리하면서 오늘 말씀에 교훈을 얻습니다. 자, 첫째로 무엇이 자신을 속이는지를 살펴야 됩니다. 도대체 무엇이 자신을 속이는가? 오늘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에서 답을 주고 있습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여러분, 그렇다면 사람이 이 세상을 살면서 자신을 속이는 내용들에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 오늘 말씀에서 주시는 것처럼 세상을 살면서 사람들이 여러 가지 빠지지 말아야 될 욕심이란 게 있습니다. 이 욕심에 빠지게 되어서 대개 뭐예요? 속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가져야 될 욕심에 대하여 사람들은 자꾸 스스로 합리화합니다. 정당화시킵니다. 아니, 그것은 내, 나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이야. 그게 있어야만 더 봉사도 잘하고 신앙생활도 잘할 수가 있을 거야. 조금만 더 내가 하게 되면은 그거 이룰 수 있을 거야. 이런 우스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나라에 남편감을 파는 백화점이 문을 열었다고 합니다. 이 백화점에 가면 마음대로 남편감을 골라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규정이 하나 있는데 이미 거쳐왔던 그 층으로는 다시 되돌아갈 수 없는 겁니다. 뒤로 되돌아갈 수 없고 무조건 그 층을 지나가야 되는 겁니다. 미혼의 두 여성이 꿈에 그리던 남편을 살리고 이 백화점을 찾았습니다. 일 층에 먼저 갔습니다. 갔더니 아, 그 남편감이 직업이 있고 아이를 매우 좋아하는 그런 남자들이 진열이 되어 있는 겁니다. 일 층에는. 이제 골라가면 되는 겁니다. 아, 참 괜찮네. 괜찮지만 일 층이 이 정도면은 이 층에 올라가면 더 좋은 게 있을지 몰라. 그래서 이 층에는 올라가는 겁니다. 이 층에 올라갔더니 돈을 참 잘 벌고 아이들도 좋아하고 아주 잘생긴 남자들이 진열이 되어 있는 겁니다. 야, 참 좋네, 좋아. 그러면서 삼 층에는 더 좋은 게 있을지 몰라. 그러면서 이 층에 만족하지 않고 삼 층에 올라갑니다. 삼 층에 올라갔더니 돈도 잘 벌어오고 아이를 또 좋아하고 아주 잘생겼고 심지어는 집안 일도 잘 도와주는 남자들이 정리가 되어 있는 겁니다. 진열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야, 너무 좋네. 아, 여기서 멈출 수 없어. 그래, 사 층에 가면 더 좋을 거야. 그래서 사 층으로 올라갔습니다. 사 층에 갔더니 돈을 잘 벌고 아이를 좋아하고 또 잘생겼고 집안일도 잘 도와줄 뿐만 아니라 아주 로맨틱한 낭만적인 그런 분위기를 잘 만들어주는 그런 남자들이 진열이 되어 있는 겁니다. 이야, 사 층이 이렇게 좋은 남자들이 진열되어 있네. 여기 고르면 딱 좋겠네. 사 층이 이 정도면 오 층은 상상을 초월하는 남자가 기다리고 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오 층으로 올라갔습니다. 오 층으로 올라갔더니 안내문에 딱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오 층은 텅텅 비어 있음. 만족을 모르는 당신은 출구는 왼편에 있으니 계단을 따라 쏜살같이 내려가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냥 한 일 층, 이 층에서 만족했으면 좋았을 텐데 더 좋은 것, 더 좋은 것, 사람이 욕심이 끝이 없는 겁니다. 요 정도 살면 괜찮겠지. 이 정도만 해도 만족해. 근데 자꾸 더, 더 좋은 것, 더 욕심을 자꾸 부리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비단 욕심뿐 아니라 사람들에게는요, 여러 가지 자신의 내면 깊숙한 곳에서부터 나오는 욕심들이 있습니다. 그런 욕심을 채워가면서 세상을 살아가고 있죠. 그래서 사람들이 자기 자신에 대한 욕심뿐만 아니라 자식들에 대한 욕심도 있습니다. 자식들을 향한 부모의 욕심이 있죠. 그래서 부모들은 자식에게 많은 것을 기대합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아이들에게 영어학원, 수학학원, 태권도학원, 미술학원, 도대체 이 아이가 무슨 재능이 그래 많길래 온갖 학원이나 학원은 다 보내는데 결국 그 욕심이 자식을 망쳐놓을 때가 많습니다. 자, 무엇이 자신을 속이는가? 결론적으로 욕심이 자기를 속이는 겁니다. 두 번째로, 그러면 내가 가진 욕심이 어느 정도인가를 한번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사람이요, 욕심이 없이 어떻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욕심이 아예 없으면요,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도전 정신도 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욕심을 어느 정도 부려야 할 만큼 부려야 할 것을 말씀해 주는 성경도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잠언 이십오 장 십육 절 말씀에 너는 꿀을 만나거든 족하리만큼 먹어라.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우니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잠언 이십오 장 십육 절에서 말하는 이 말씀에 족하리만큼 먹으라 라는 이 말씀은 욕심껏 많이 먹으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족하리만큼 먹으라는 이 말은 적당하게 먹으라는 겁니다.
뭐든지 적당하게 해야 되지 지나치게 되면 결국 자신을 망하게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꿀을 발견했다고 해서 너무 욕심껏 많이 먹게 되면, 꿀도 너무 많이 먹으면 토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토하면 어떻게 됩니까? 몸을 상하는 것 아닙니까? 꿀을 안 먹은 것보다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을 살면서 아무 욕심 없이 살아간다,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그것 또한 거짓입니다만은 욕심을 갖는 것에도 분명히 정도껏이라는 한계가 있습니다. 정도껏. 그래서 사람은 적당하게 자신을 위하여 사는 것도 필요합니다. 자기를 위해서 이기적으로 사는 것도 적당하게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너무 지나치면은 본인에게 해가 되고 자신을 또한 망치게 되는 겁니다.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는 이 욕심이라는 것은 자신의 적당함을 지나쳐서 스스로를 망칠 때까지 거두지 않는 욕심을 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욕심은 자신을 위해서도 다른 사람을 향해서도 또 주님을 위해서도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필요 이상의 욕심을 버리고 자족하면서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것이든지 과하게 과하게 부리는 욕심이라는 것은 결국 자신을 속이는 미끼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신을 속이는 미끼가 될 수 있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결론적으로 말하면, 여러분, 좋은 것은 결국은 어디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좋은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오늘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을 보세요. 제가 좋아하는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먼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좋은 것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여러분 살펴보세요. 오늘 성경에서는 온갖 좋은 은사, 온전한 선물이라 했습니다. 여러분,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런 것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필요한 것들이라 말씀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떤 기회를 하면서 살 수 있을까라는 이런 것들은 대개 본인이 갖고 있는 은사와 선물에 의해서 가능, 하나님 주신 이런 선물에 의해서 가능한 겁니다. 여러분이 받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사가 무엇이고 선물이 뭐가 있습니까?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누구에게나 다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시고 선물은 다 주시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에게 주어진 그 은사를 아직도 찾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찾지 못하는 사람은 계속해서 뭐예요? 찾으려고 노력해야 돼요. 두들겨야 돼요. 이 일이 나에게 적성에 맞는가, 저 일이 나에게 적성에 맞는가, 나에게 이런 능력이 있는가, 저런 능력이 있는가, 아직도 발견하지 못해서 이것저것 자신하고는 전혀 맞지 않는 곳을 찾아다니는 사람도 들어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누구에게나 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한 가지 이상 아주 좋은 은사를 주셨어요. 그것을 찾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자기 은사가 무엇인지 찾기를 원하는 사람들을, 또 자기가 어떤 것을 향하여 간절히 구하는 것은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사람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모든 것들은 다 누구에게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겁니다. 오늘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겁니다. 하나님은 변함이 없는 분이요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만약 하나님이 아침과 저녁에 다른 하나님이라거나 또는 낮에는 빛을 비추지만은 밤에는 사라져버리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면 그 은혜를 누려야 하는 백성들이 하나님의 한결같지 않는 그런 모습에 당황하게 될 것 아닙니까? 그림자가 어떤 것입니까? 빛의 위치에 따라서 그림자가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는 것 아닙니까? 오전에 비치는 그림자의 위치와 오후에 비치는 그림자의 위치가 다릅니다. 앞에서 그림, 빛이 비추어지게 되면 그림자는 어떻게 해요? 뒤에 갈 것 아닙니까? 그림자, 빛의 위치에 따라서 그림자가 앞으로 갔다가 옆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할 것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회전하는 그림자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변덕이 심한 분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변함이 없으시고 언제나 한결같은 분이라는 겁니다. 사람은요, 믿지 못합니다. 변화가 있게 마련인 겁니다. 사람은 자기 형편과 상황에 따라서 이랬다 저랬다 달라질 수 있습니다. 왜? 사람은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사람은 약하잖아요. 마음을 이렇게 먹었다가도 저렇게 먹었다 될 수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런 하나님께 나의 인생에 필요한 것을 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반드시 그분이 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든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주신다는 겁니다. 독생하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셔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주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못 주시겠습니까? 뭘 못 주시겠습니까? 구하라, 찾으라, 두드려라.
악한 자라도 자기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나님께서 어떻게 택한 백성들에게 좋은 것을 선물로 주시지 않겠느냐? 주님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왜 선택하셨을까요? 왜 우리를 구원받는 백성으로 우리를 이렇게 인도해 주셨을까요? 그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야고보서 일 장 십팔 절에 이렇게 하나님의 그 의도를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팔 절 보세요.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다 했습니다. 왜 우리를 부르셨는가? 우리로 하여금 첫 열매가 되게 하기 위해서. 첫 열매. 그리하여 하나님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다 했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첫 열매, 첫 열매가 뭡니까? 첫 열매. 첫 열매란 모든 농작물들 가운데 가장 먼저 익은 농작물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첫 열매를 따라 그 뒤에 농작물들도 있고 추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첫 열매가 매우 중요한 겁니다. 첫 열매란 것은 농사적인 의미에서 볼 때 전체 농작물을 대표하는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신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하나, 우리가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잘 성장하고 좋은 인생의 열매를 얻도록 하는 그 모범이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선택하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구약의 제사제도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기마다 어떻게 해요? 모든 농작물의 첫 열매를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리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첫 열매를 하나님께 왜 드립니까? 첫 열매는 누구 것이다? 하나님의 것이다. 첫 열매는 하나님의 것이다. 우리를 왜 택하셨나요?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우리 자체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첫 열매 신앙이 여러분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신 분들은 이 첫 열매 신앙에 몸이 잘 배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신앙에서 신앙생활 잘해서 성장해서 공부를 다 마치고 직장에 처음 뭐예요? 취직이 되어서 어떻게 해요? 첫 월급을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앞에 드리죠. 첫 것은 하나님의 것이라는 인식이 있기 때문에. 아주 옛날에는 농사를 짓는 성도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첫 열매를 항상 어떻게 해요? 제일 먼저 옛날에는 달려가서 목사님 이 사택에 달려가서 목사님께 드렸어요. 왜? 이게 하나님께 드리는 거라 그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뭔가를 뭐 할 때마다 항상 기념적으로 어떻습니까? 하다못해 뭐 간식을 준비해도 간식에서 떼서 아 이거 목사님께 갖다 드려, 이렇게 습관적으로 배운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게 첫 열매 신앙이거든요. 그게 굉장히 습관이 무섭습니다. 왜? 이게 언제나 의식이 이게 다 하나님의 것이야. 하나님이 택한 거야. 왜 하나님이 왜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예수님도 주시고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고 원하는 것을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사도 주시고 선물도 왜 주신다고요? 우리로 하여금 첫 열매가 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것이 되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신앙의 원리입니다. 저도 자녀들 교육할 때 이것을 굉장히 철저하게 가르쳤습니다만, 뭐든지 하나님 앞에 먼저 드려라. 우리나라 옛날에 그런 게 있었어요. 예. 옛날에 우리 풍습 자체가 아, 뭐든지 가정의 가장 어른에게 먼저 드려라. 그리고 가정에서도 뭐예요? 아, 어른이 숟가락을 떠야 먹지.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 보이지 않는 풍습 가운데서도 뭐예요? 그 첫 것을, 첫 술을 뭐예요? 드렸다고. 왜? 가장 중요한 그분. 그렇죠. 가장 중요한 그분에게. 똑같습니다. 원리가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이런 좋은 것들을 주시는가? 우리로 하여금 첫 열매가 되게 하시고, 첫 열매를 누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거든요. 하나님의 것으로 택하셨거든요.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 나라의 첫 열매가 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은사와 선물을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혜를 구하십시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은 지혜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은사는 지혜 아니겠습니까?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판단력, 또 내가 어디로 가고 무엇을 해야 될지, 사람들을 만났을 때 내가 어떻게 사람들과의 관계를 이루어 가야 할지, 이 모든 가장 좋은 은사와 능력, 오늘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그 지혜, 이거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런 놀라운 은사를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그 지혜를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셔서, 세상에서 그렇게 우리를 자꾸 시험에 빠뜨리기 위해서 우리에게 잠재하고 있는 그 우리 속에, 내면 속에 숨어있는 그 인간의 욕심, 충동질해서 욕심으로 하여금 죄를 짓게 만드는 그런 사단의 그런 미혹에, 유혹에 여러분 결코 넘어지지 않고 위로부터 주시는 가장 좋은 은사와 능력을 주신 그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심으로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가는 날 동안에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첫 열매로 드려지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